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518장 부르십니다.
기쁜 소리 들리니 예수 구원하신다. 만민에게 전하라. 예수 구원하신다. 주님 명령하시니 산을 넘고 물 건너 온 세상에 전하라. 예수 구원하신다.
바다들아 외쳐라, 예수 구원하신다. 모든 죄인 들으라, 예수 구원하신다. 모든 섬아 일어나 메아리쳐 울려라. 복음 중에 복음은 예수 구원하신다.
오늘도 우리의 은신처가 되시고 환난에서 보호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새날을 저희에게 허락해 주시고 이 한날 주께만 소망을 두며 살아갈 수 있는 은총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구원의 믿음을 허락해 주시사 오늘도 주님을 찬송하며 기도로 교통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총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 여호와만을 우리의 반석으로 삼아 사는 자 되게 하시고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33장 1절로 9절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33장 1절로 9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네 민족에게 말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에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하므로 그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가 경고를 받았던들 자기 생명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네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아멘. 이제 에스겔 3장에 보면 파수꾼 신탁이 다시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파수꾼의 사명을 재차 강조하시고 이는 이스라엘의 회복이 경고의 목적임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멸망이 아니라 회복을 바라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군대가 이르기 전에 그들에게 경고할 신실한 파수꾼을 세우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경고를 받아 회개에 이르기를 바라십니다. 그래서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셨습니다. 우리는 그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악행을 경고하기 위해 보내신 파수꾼은 누구입니까? 또 우리는 누구에게 어떤 경고를 전하는 소명을 받았습니까? 그걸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침묵하는 파수꾼을 심판하십니다. 파수꾼의 침묵은 백성의 회개와 하나님의 용서를 차단하는 무서운 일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음에 이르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백성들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파수꾼에게 묻겠다고 하십니다. 공동체의 불의에 침묵하고 이 시대의 악에 무관심한 삶을 살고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파수꾼의 소명을 저버린 책임을 물으실 것입니다. 한편 하나님은 악인조차 아끼시며 돌보십니다. 왜냐하면 그도 하나님이 지으시고 기뻐하시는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하시기에 그 악한 모습을 안타까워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지금 내 모습 이대로 기쁘게 받아주실 것이니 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돌이켜 새 생명의 삶을 살아가는 길을 우리는 택해야 합니다. 심판의 기준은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삶에 있습니다. 전에 선을 행한 것은 지금 악행에 대한 담보가 될 수 없습니다. 의는 날마다 실천해야 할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돌이켜 생명의 법을 따른다면 영생을 얻게 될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신분을 자랑하고 율법의 의를 내세웠지만 그들의 악행에 따라 심판에 직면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판단과 하나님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이스라엘은 선민을 심판하시는 것은 부당하다고 했지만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것은 달랐습니다. 돌이키지 않는 이스라엘을 바르지 않다고 선언하십니다. 그렇다면 누군가를 정죄하기 전에 내가 바른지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오늘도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저희들을 파수꾼으로 세워주시사 오늘까지 그 사명을 감당케 하신 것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통해 주의 복음이 전파되게 하시고 전파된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는 자의 수가 날로 더해질 수 있는 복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33장 부르십니다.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슬픔이나 괴로움이 주의 사랑 못 끊으리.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찬란하다 저 면류관 들려온다 주의 음성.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교역자와 선교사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성령이 항상 충만하도록 기도하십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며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경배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또 기도하십니다. 성도들이 기도의 응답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기도합니다. 계속되는 질병 속히 주께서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건져주시며 두고 온 조국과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 또한 다른 사람을 용서하며 살아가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이 시간도 죄를 일깨워 새벽에 제단에서 기도하며 주님께 감사합니다. 또 중보기도하며 감사합니다. 일이 잠잠하고 주님과 사랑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며 계속해서 함께하고 주님께 기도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시고 성도들이 기도의 응답을 체험하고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아멘. 계속되는 질병 속히 주시고 성도들이 경배하며 살아가도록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이 시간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기도하여 주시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